백육 번입니다. 건설 현장의 수목보호구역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을 하고 물어봤네요. 일 번 울타리 설치하고요. 활력이 좋은 수관은 낙수선을 기준으로 설정을 하죠. 수관 폭이니까요. 수관이 기울어져서 한쪽으로 편향된 나무는 수고를 기준으로 설정한다. 이 부분도 역시 맞는 말인데요. 조금 어려우니까 세모라 쳐놓겠습니다. 수목 보호구역의 크기와 형태는 해당 수종의 충격 민감성, 뿌리와 수관의 입체적 형태증을 고려한다. 어, 맞는 말 같죠? 크게 어려운 말은 없었어요. 근데 보겠습니다. 보호구역 안에 있는 어떠한 공사활동 자재 및 쓰레기 야적, 모니터링 등을 위한 통로 등도 허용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부분적인 허용은 가능하죠. 특히 기능적인 부분은 허용하고요. 공사가 다 끝난 다음에 이 통로들을 다시 메꾸는 방향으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조금 쉬운 문제였어요. 읽기만 제대로 하셔도 이 문제는 쉬웠던 문제였습니다. 이식 후 지주를 설치한 자연 상태의 수목과 비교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 자, 지주를 설치하면 좋은 점이 뭔가요? 첫째로 그 넘어지지 않죠. 안 좋은 점은 뭔가요? 초살도가 낮아지게 됩니다. 두 번째로 오랫동안 놔두게 되면은 이렇게 생겨요. 이렇게 나무 목대가 있다고 했을 때 여기에 지주목을 이렇게 세우면은요, 여기에 그 지주목의 윗대 부분이 굵어지는 현상을 일으킵니다. 이렇게 굵어지면요, 이거 지주목을 제거했을 때요, 여기가 부러져 버려요. 그러한 단점이 있는데 일단 보겠습니다. 근개가 더 커지기 쉽다. 그 나무가 조금씩 움직여야 저는 근개가 좀 커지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좀 어려운 말이네요. 일단 세모를 해놓겠습니다. 결속이 풀리면 똑바로 서지 못할 수 있다. 네, 맞는 말이죠. 수관 초살도가 낮아지거나 역전되기도 한다. 여기가 높아지죠? 커지고요. 이걸 수관 초살도 역전 현상이라고 하는데 그런 역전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지주목을 오랫동안 놔두면요. 결속이나 있는 말차가 환상의 상처를 입을 가능성이 높다. 결속 지점의 횡단면상의 스트레스를 더 많이 받기 쉽다. 맞는 말이죠. 자, 일 번이 틀렸습니다. 근개가 더 커지지는 않습니다. 근개 발달을 하려면요, 기본적으로 나무가 탄력성이 있어서 서로 약간이지만 좌우로 조금씩 움직여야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식 직후 같은 경우는 근개를 많이 잘라놨기 때문에 잘못하다면 전도현상 넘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지주를 하는 것이고요. 근개가 더 커지기 쉽다는 말은 지주목을 풀었을 때 해당 사항하는 내용이겠죠. 따라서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백팔 번입니다. 지구온난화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어봤네요. 옳은 것을 찾으시오 라는 문제였습니다.
자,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요, 대표적인 온실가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겠습니다. 온실가스 같은 경우는 예전에 오 회차에선가 시험에 나왔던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잠깐 언급하고 넘어갈게요. 자, 일 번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각종 프레온가스는 산업혁명 이전부터 존재했다라고 했는데, 프레온가스 같은 경우는 냉장고에서 사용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산업혁명 이전이란 표현은 옳지 않고요. 아마 이 번도 많이 좀 헷갈리셨을 거예요. 많이 공부를 해보신 분이라면은 온실가스 효과로는 씨오투, 씨에이치포, 엔투오, 씨에프씨에스, S 등이 있다. 즉 염화불화탄소죠. 이게 있는데요. 먼저 육 대 온실가스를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산화탄소, 메탄, 아질산, 질소, 수소불화탄소, 과불화탄소, 육불화황, 이것을 가지고 육 대 온실가스라고 정리를 합니다. 그럼 씨에프씨에스는 뭐냐? 이거는요, 몬트리올 의정서에서, 즉 예전에 남극 북극에 구멍이 뚫린다는 걸로 많이 논란이 됐던 것이 이 씨에프씨에스 염화불화탄소가 되겠습니다. 이것이 냉장고를 만드는 프레온가스를 만드는 데에서 많이 발생이 됐었는데요. 중국에서 많이 발생했다고 하죠. 근데 이 부분에 관해서는 요새는 많이 그 오존층이 회복이 됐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씨에프씨에스도요, 아마 이 부분에 대한 배경 지식을 알고 가셨다고 하시면은 이것도 온실가스가 아니라 오존층 파괴 물질로 알고 계셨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런데 이 염화불화탄소도 역시 온실가스를 일으킨다 라는 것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삼불화질소 에프 삼까지 이것까지 해서 칠 대 온실가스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없는 게 하나가 있죠. 우리가 자동차 배기 중에서 많이 나오는 엔오엑스. 근데 엔오엑스 같은 경우도 제가 찾아보니까는요, 인터넷에 검색을 해도 엔오엑스 같은 경우는 어, 온실가스로서는 저장이 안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오 회차 문제에 다음 중 온실가스가 아닌 것은 하고 답이 엔오엑스였던 적이 있었어요. 정확히 말하면 엔오투였죠. 이거 같은 경우는 온실가스로 지정이 돼 있지 않았다라는 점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답은 맞는 것이니까요. 씨오투, 씨에이치포, 엔투오, 이산화질소, 메탄, 그리고 아산화질소, 그리고 염화불화탄소까지 이거는 온실가스로 추정이 되는 물질로서요 맞는 말이겠고요. 나머지 보겠습니다. 온실가스는 지금 대기 중으로 사백 피피엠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삼백 피피엠은 옛날 말이고요. 사백십팔 정도 피피엠이 지금 됐는데 사백 피피엠이 넘었다라는 것 알고 가셔야 되겠고요. 한국의 아한대가 아니라 아열대 수종들은 기온 상승에 따라서 생육 범위가 넓어질 확률이 높다 라고 고쳐주셔야 맞는 표현이게 됐고요.
지구온난화로 아열대 해충이 유입될 수 있으나 온대지방은 월동이 어려워 발생하지 못한다. 아니죠? 대표적인 게 뭐가 있습니까? 갈색날개 매미충 있었죠. 그리고 뭐가 있습니까? 대벌레도 있었죠. 이러한 것들이 결국에는 아열대 지역에서 사는, 열대 지역에서 사는 동물들인데 이게 월동이 되기 때문에 중부 지방까지 북한산까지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 번은 틀린 말이 되겠고요. 따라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온실가스, 씨에프씨에스, 이산화탄소, 메탄, 아산화질소, 수소불화탄소, 과불화탄소, 육불화황, 삼불화질소가 있다는 것까지 알고 가시면 정말 좋겠어요. 특히 씨에프씨에스는 오존층을 파괴하는 물질로서 몬트리올 의정서에서 나왔던 물질이라는 것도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나무 뿌리의 배수관로 막힘 현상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으로 옳지 않는 것은 하고 물어봤습니다. 배수관로 같은 경우 매짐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물이 새겠죠. 근데 그 사이로 뿌리털이 들어가서요, 결국 그 공간을 넓혀서 배수관로를 막히거나 망치는 그런 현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자, 옳지 않는 거 답은 이 번이 되겠죠. 엠지에스포는 뭡니까? 황산 마그네슘이죠. 황산 마그네슘은 언제 뿌리죠? 염기성 토양 중화제로서 많이 쓰이는 비료입니다. 즉 염기성 토양을 비료로서 이제 좀 중화를 시키고자 할 때 엠지에스오포 황산 마그네슘을 뿌리고요. 일 번 같은 경우는 저도 처음 알았던 겁니다. 씨유에스오포 용액을 배수관 표면에 도포를 하면은 막을 수 있다고 하죠. 근데 제가 아는 또 다른 방법으로는요, 비닐 있죠. 비닐을 배수관로로 돌돌 말아서 하면은 나무 뿌리에 의한 침투가 막겨, 막는다는 그런 얘기도 있었습니다. 근데 씨유에스오포 같은 경우는 어디서 많이 사용되죠? 아마 농약학을 공부해 보셨으면 석회 보르도액에서 나오죠. 황산구리 플러스 생석회 씨에이오를 더하면은 이게 석회 보르도액이 되니까요. 이 부분에 관해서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토목섬유를 비선택성 제초제를 도포한 방금막으로 배수 관로를 감싼다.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죠? 관로 주변에 버드나무 등의 침투성 뿌리를 갖는 수종의 식재를 피한다. 예, 맞는 말이 됐고요. 배수 관로의 연결부는 방수가 되고 탄력성이 있는 이중관으로 설치한다. 그렇죠. 이중관으로 설치를 해야 방수에 의한 효과를 예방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수목의 위험평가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요. 자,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크게는 일 차 기초현황조사와 이 차 정밀진단 평가가 있는데요. 일 차 기초조사 현황은 멀리 봐가지고 그것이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탐침하는 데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망원경 등과 탐침 기계 등을 사용해서 정보를 수집하는 단계예요. 이것은 정밀평가 단계가 아니라 일 차 기초현황 조사 단계라고 고쳐주셔야 됩니다. 일 번부터 볼게요. 정량적 평가와 정성적 평가가 있는데요. 정량적 평가는 뭐냐면요, 수치화시킬 수 있는 겁니다. 쉽게 생각하시면요, 우리 나무의사 일 차 시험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일 차 시험 뭐가 있죠? 객관식이죠. 이걸로 점수를 총합산해서 불합격과 합격을 나누잖아요. 정성적 평가는 뭐냐면 쉽게 말씀드리면 논술입니다. 정확히 나눌 수가 없어요, 그 점수를. 그러다 보니까 주관적인 평가가 들어가는 것을 보고 정성적인 평가라고 합니다. 이 두 가지가 모두 다 사용된다는 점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머지 부지환경 수목의 구조와 각각 부분, 결함 유무를 종합적으로 판단한다. 틀린 말 같진 않죠? 제한적 육안평가는 명백한 결함이나 특정한 상태를 확인하게 신속하게 하는 평가를 말한다. 맞는 말 같죠? 매몰된 수피는 좁은 각도, 부착 각도, 상처와 공동은 수목의 파손 가능성을 높이는 부정적 징후들이다. 예, 이것도 역시 맞는 말입니다. 쉬운 문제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부분은 다루기가 어렵기 때문에 지문을 잘 읽고 생각만 잘 하셨더라면 정말 맞힐 수 있는 문제였죠. 기초 현황평가와 정밀진단, 정밀안전평가가 있는데 이것들 중에서 이 번 같은 경우는 기초 현황평가를 설명하는 내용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정밀평가 단계에 집어넣었다. 따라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